안녕하세요. StoryGranny입니다. 자, 오늘은요, 어떤 주제로 우리 아이와 행복한 영어 경험을 해볼까요? 자, 크리스마스와 관련된 영어 동화책을 더 다뤄보려고 하는데요. 오늘은 조금 더 개인적인 성장에 초점이 맞춰져 있습니다. 나눔 성장입니다. 자, 크리스마스에는 가족과 친구들과 함께 하면서 사랑과 온정을 나누는 날이기도 합니다. 자, 오늘은요, 나눔에 대한 이야기를 살펴보려고 합니다. 자, 크리스마스가 다가온 줄도 모르고 일상에 빠져있던 할아버지가요, 음, 꿈을 꿉니다. 어떤 꿈일까요? 깨어나서 무슨 일을 할까요? 음, 그리고 멋진 크리스마스를요, 혼자 막 준비하면서 아, 즐겨야지 하고 했던 생쥐가요, 변합니다. 나누려고 합니다. 그 변화의 과정 또한 하늘의 멋진 별을 따서요, 크리스마스 트리의 별을 만들겠다고 불굴의 의지를 불태우는 거위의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되셨죠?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책은요, 따란! Dream Snow by Eric Carle입니다. 자, 표지를 보세요. Alright, how's the weather in this picture? Mm, it's snowing, but look at this. Alright, mm, it's not snowing now. Snowing. Mm, it's not snowing now. 자, 이렇게 표지를 벗기면서요, 비교해 볼 수 있도록 해주세요. 참 재미있죠? 책장을 열면 이렇게 파머와 농장에 있는 동물 다섯 마리로 시작합니다. 자, 이렇게 다섯 마리라서요, 이름도요, one, two, three, four, five 이렇게 됩니다. 헛간 옆에 있는 나무 이름도요, 그냥 나무 tree고요. 참 재밌죠? 자, 이렇게 할아버지가 일상생활을 하는 모습, 그리고 일상을 끝내고 집에 들어와서 이렇게 쉬는 모습이 나와요. 자, 그런데요, 쉬다가 잠이 들었어요. 꿈에서 눈이 와서 할아버지를 살짝 덮는 거예요. Soon he dreamed of falling snowflakes. They gently covered him with a white blanket. 이렇게요. 자, 그런데요, 이렇게 넘기면 따란! 할아버지가 보이네요. 그런데 이 꿈은 계속됩니다. The snowflakes gently covered with one with a white blanket. 이렇게요.
따란. 자, 이렇게요. one 나왔으니까 그 다음엔 two도 나오겠죠? 그러면서 같은 문형이 반복이 됩니다. 아이들이 굉장히 재밌게 몰입할 수가 있어요. two, three, four, five까지 다 나와요. 그리고 잠에서 깨는데요. 크리스마스가 다가온 것을요 깜빡한 할아버지는요 얼른 준비하고 나가서요 나무도 꾸미고 농장의 동물들에게 선물도 줍니다. 이렇게요. Merry Christmas to all 하면서요. 나눔의 크리스마스죠. 아이도 나눔에 대한 가치를 배울 수가 있겠죠. 자, 그리고 여기 버튼도 누를 수 있어요. 제가 눌러볼게요. 자, 소리 들리시나요? 참 예쁘죠? 우리 아이가요, 그림책을 읽으면서 미적 감각, 즉 심미안을 발전시킬 수 있다고 얘기를 하는데요. 이렇게 다양한 장치로 아이들에게 미적, 지적, 청각적 자극을 줄 수 있어서 참 좋겠지요? 두 번째 책은요, 바로 Merry Christmas, Big Hungry Bear by Don and Audrey Wood입니다. 자, 이 부부 작가의 전작, 따란, The Little Mouse, The Red Ripe Strawberry and the Big Hungry Bear를 좋아했다면요. 사실 이 책도 백 퍼센트입니다. 자, 기본적인 흐름이 같아요. 딸기를 곰에게 빼앗길까봐 전전긍긍하던 생쥐가요, 이번에는 크리스마스 선물을 Big Hungry Bear에게 뺏길까봐 전전긍긍합니다. 이렇게요. 꽁꽁 싸매놓기도 하고요. 문을 이렇게 잠근답니다. 다음 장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요. thumbtack을요 쫙 뿌려놔요. 가까우지 못하게요. 자, 그런데 불쌍한 곰 이야기를 들어요. Every Christmas, he sits alone in his cold, dark cave and pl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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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ears fall from his big hungry eyes. 이렇게 외롭게 혼자 있을 곰을 생각하니까는요, 생쥐도 이렇게 눈물을 흘립니다. 그러고 나서는 마음을 고쳐먹습니다. Oh, I see. What a brave little mouse you are. 자, 이렇게 준비를 하는 거예요. 곰의 동굴 앞에서요, 크리스마스 준비를 해줍니다. 자, 이렇게 열심히 준비를 막 하고 있는데요. 무언가 하나, 둘씩 다가오는 것 같아요. 빰빰빰. 생쥐는 이렇게 겁에 잔뜩 질리는데요. 자, 무엇이 다가오고 있을까요? 음, I see something big present for you.
자, 이렇게 나눠보자 하는 마음이 더 큰 마음으로 다가왔지요. 자, 아이들도 이 부분을 보면서 굉장히 좋아할 거예요. 자, 여러분도 Merry Christmas! Yippee! 마지막 책으로는요, 따란! Suzy Goose and the Christmas Star by Petr Horacek입니다. 자, 우리의 해맑은 Silly Suzy가요, 오늘은 무슨 일을 할까요? 책장을 열며 이렇게 크리스마스 이브입니다. It was Christmas Eve. Suzy Goose and her friends were gathered around the tree. Oh, it was beautiful, but it was missing one thing. 음, 하나가 없어. What's missing? 뭐가 없는 것 같지? 한번 볼까요? 이렇게 수지가 별을 바라봅니다. 음, it needs a star on top, just like the one in the sky. I'll get it! 그리고 별을 따오기 위한 도전을 시작합니다. 미끄러져 보기도 하고요, 뻗어보기도 하고요, 뛰어오르기도 하지만 매번 실패. But not quite high enough. Splat 하고 떨어져요. 철퍽 하고 떨어집니다. 그때마다 음, 수지는요 이렇게 말해요. Never mind, I will try again 하면서 툭툭 털고 일어납니다. 자, 너무 춥고 외롭고 친구도 보고 싶고 모험이 길어질수록요, 수지는 힘들어져요. 그때 친구들이 부르는 소리를 듣고 소리를 따라갑니다. 이렇게요. 그리고 친구들과 모여서요, 음, 크리스마스 트리를 이렇게 보았는데요. 어머나, 별님이요, 나무에 걸려있네요. 함께하는 크리스마스에는 이렇게 마법 같은 일도 펼쳐진답니다. 참 좋죠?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어떠셨어요? 나눔에 대한 이야기 아이하고 함께 나눠볼 수 있겠지요? 자, 오늘 우리 함께 이야기한 세 권의 동화책을요, 도서관에서 찾아 아이랑 함께 나눠보세요. 자, 그리고 궁금한 주제의 그림책이 있으시면요, 음, 댓글 남겨주세요. 참고할게요. 그럼 우리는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Bye for now.